푸테, 테프, 테프 가자.
갑니까?
갑니다.
어떻게 하는 건데?
뭐야, 팀이
가자!
게임, 게임 들어가보면 안다. 들어가보면 안다.
팀, 개오바.
뭐길래? 뭐야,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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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뭐야?
아, 다, 다 같이 움직여주는 거. 아, 잠깐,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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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기다려봐.
아, 뭐야?
오케이.
아, 이거.
뭐야? 잠깐만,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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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잠깐만.
야, 누군데? 야, 일꾼 개못, 일꾼 개못 뽑네, 진짜.
내가, 잠깐만. 내가, 내가 일꾼, 내가 일꾼 할게. 기다려봐. 내가
뭐야, 이거?
야, 누가 생산할래?
일꾼 할게.
누가 생산할래?
누구야, 누구야, 누구야?
내가, 일- 내가, 내가 생산할게.
아, 뭐야, 정사봉 우리 팀이야?
내가 생산할게.
같이 하는 거야?
다봉아, 너가 해라, 너가 해라. 나 가만히 있을게. 너 혼자 다 해라.
내가 생산할 거든. 아니, 아니, 싸우면 너가
그게 낫지 않을까?
<laughs> 이게 뭐야?
해줘야지. 정찰 같은 거 하고 싸우면 너가 해야지.
아, 오케이, 오케이. 아, 오케이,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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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오케이.
내가 생산할게.
내가, 내가 생산만 해줄게, 진짜.
오케이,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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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오케이. 내가 컨트롤 다 할게.
잠깐만.
정말 그리고 나중에 에스씨브이 보내서 정, 정찰한다, 이거, 정찰.
우리는
아, 어, 어, 그지, 그지, 그지.
그거, 안 죽게 계속 돌려라, 계속. 계속 도망다녀.
어, 오케이, 오케이. 약 올릴게, 약 올릴게, 약 올릴게. 아, 이런 거구나.
생컨, 생컨.
생컨 근데 이거 진짜 컨트롤이랑 세- 생산 따로 할 수 있는 거 있는데.
아, 이런 거구나. 이거 약간 트롤도 할 수 있겠다.
아, 트롤도 할 수 있지.
그치.
이렇게.
아!
내가 봤을 때
아!
<laughs>
아니, 돈 캐야 된다고.
아니, 키면 안 되지.
돈 캐야 되는데, 한국 하고 있다. 오케이, 한 명, 한 명.
뭐야, 뭐야, 뭐야. 이게 뭔데? 갔다 와?
정찰 go go 책 드시면 다 들려요.
<laughs>
아니, 팀 치지 안 된다, 이거.
<laughs>
모두에게밖에 못해?
팀 치지 안 되는데요?
우리 아직 저- 우리 아직 안 간다. 우리 아직 안 간다.
야, 우리 중앙에서 만나, 중앙에서 만나.
주, 아니, 그거 죽으면 안 된다.
가라!
야,
가라! 이거 누가 움직여라.
야, 그거 죽으면 안 된다, 그거. 동원아.
알았다, 알았다. 내가 살아남아서 오마.
아니, 에스씨브이 누가 계속 뜬다. 에스씨브이 누가 건드린다. <laughs> 누군데, 이거 진짜.
어, 나 아니야, 나 아니야. 가라, 건설 로몬! 건설 로봇.
아니, 종원아, 누가, 야, 에스씨브이 누가 빼냐고, 누구, 우리 팀 누군데.
아니, 그거 나 아니야.
곡도 그거고, 씨.
진짜 아니야. 나 아니야. 약간 멸몬데, 멸모?
멸모 약간 트롤인데? 어?
나, 난, 모르겠다.
아니, 종원아, 누가 정찰을 대각, 대각선으로 가는데?
모르겠다.
좋아, 이길 수 있어.
무서워서 만지지도 못하겠어, 나는.
경찰 대각선으로 한다고?
야, 대학, 대학손으로 간다고 하면 들키잖아. <laughs>
<laughs>
What the fuck.
경찰을 대각선으로 간다고?
그 말은 안 왔으면은 <laughs> 대학손 아니란 거 아니야, 자, 쟤네 입장에서.
<laughs>
아니, 얘들 벌써 왔다.
Nice probe.
야, 없어 없어 없어. 어, 찾다 찾다 찾다. 자봉아.
안쓰러워.
아니, 누가, 누가 zealot 생산했어, 씨. 누가 zealot 생산했어, 씨.
야, 어.
야, 질 먹었다. 푸시 온다, 푸시 온다.
야, 여기 여기 zealot이다 zealot이다. 야, zealot이다. 야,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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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빨리 빨리 정찰해 정찰해.
아니, 마린, 왜, 왜 마린 이상한 데서.
아, 아.
아, 누가, 누가 계속.
자봉아, 이거 빨리 봐 빨리 봐. 야, 이거 dragoon 온다 dragoon.
아니, 아, 죽지만 하면 된다, 죽지만. 죽지만 하면 되니까, 그냥 돌려, 계속.
야, 내가 생존 왕이야. 야, 앞에다가 앞마당 지을까?
마린 입고 막고.
야, 이거 프로, probe 다 꺼내야 되는 거 아니야?
내가, 그, 내가, 내가 생산, 생산 같은 거 다 할 테니까 전투병력만 계속해.
저 잡으려면?
아니,
정찰이랑.
Zealot 좀 컨트롤 해봐!
적군 적군 앞마당에다가 command center 지으면 안 돼?
아, 그런 거 하지 마, 그런 거 하지 마.
아, 내가, 내가 잡을게, 내가.
오케이.
아니, dragoon 있는데.
아허! 야, 머장님 오셨다. 머장님, 머장님이다. 머장, 아!
빼라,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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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이제 빼라, 이제 빼라, 이제 빼라, 이제 빼라.
죽었어. 오, 대박이다 이거. 야, 이거 잉여 잉여자원 빨리 써라. 야, 이러면 진짜 잉여 병력이 아, 없겠네. 한만 잘 맞으면.
아니, 있지. 너희가 아무것도 안 한대.
아, 내가 잉여 병력이구나.
너희가 아무것도 안 한대.
혼자서 다 한다고? 여긴 세 명이서 다 하는데.
내가 잉여 병력이구나.
저 아예, 저거, 사업 기다려. 아직 안 됐어. 사업 안 됐어. 기다려, 기다려. 사업 안 됐다고. 기다려. 사업 안 됐다고.
아니, 누가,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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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누가 찾고 가는 거야?
들어가고 빼. 캐풀이야, 캐풀.
야야야야, 빨리 더 줘, 더 줘, 더 줘, 더 줘, 더 줘.
아니, 누가, 누가 움직이냐고, 질러. <laughs>
야, 씨,
Zealot 움직이지 마. 한 명만 해.
누가 움직이는 거야?
내 에스씨비 하나 가져갈게.
누가 움직이는 거야?
수리하려고.
누가 움직이냐고.
여기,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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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이거, 이거 먹어.
아, 필요, 필요 없는데? 그거, 그거 가스 진짜.
됐다, 됐다, 됐다.
가스? 깝쭈, 깝쳐?
어, 됐어, 됐어. 사업 됐어, 사업 됐어.
깝쳐?
이제, 사업 됐어, 사업 됐어.
탱크 나와서 막을 수 있거든. 막으래, 알아서.
오케이, 오케이, 오케이.
생산만 해줄게.
야, 워러팅 할래? 뜰래? 맞짱 뜰래? 어? 야, 맞고 싶나? 맞고 싶, 어!
아니, 방어만 하라고. 아! 테란, 스타 못하는 거 티내네.
<laughs> 극딜하는데요? 극딜하는데요, 이거? 야, 온다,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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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온다!
아, 빼, 빼, 들어가 빼. 뭐해. 오, 이거 그냥 간다고?
아니, 뭐 하는데, 우리 팀?
아, 왜 앞으로 가?
Barrack을 왜 빼는 거야, 앞으로?
시야, 시야 밝혀야지.
Barrack으로 공격하는 거야?
아, 시야 밝, 아, 진짜.
<laughs> <laughs> 개꿀잼.
스타크래프트 뭐, 스타, 스타 안 해보셨나?
공격해라 barrack.
절정머신님 한번 봐주세요.
아, 우리가 이긴다 이거.
아, 닉네임. 부럽다.
결정머신님. <laughs>
부럽다.
이거 누가 잡고 있는 거야 지금?
뭐?
미네랄이 부족합니다.
그거 유태경 아니야?
미네랄이 부족합니다.
오.
자꾸 자꾸 움직여. 앞으로 가서 포, 포토 아니 캐논 맞아. 캐논이래. 시즈마다.
앞으로 갔다.
어, 준서님
뒤로 갔다.
아니 하지 말라고.
안녕하세요.
앞으로 갔다.
<laughs> 하지 말라고 맞는다고.
약간 롤처럼 플레이하는 거죠, 그죠?
근데 이거 약간 못하는 사람들 있다, 이가. 이런 걸로 가르쳐주면서 할 수 있거든.
조심해!
좋아, 좋아, 좋아.
우리 팀 조심해!
어그로 끌었어, 어그로 끌었어. 오, 오케이, 오케이, 오케이. 어그로 끌었어. 야, 다크, 다크다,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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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다크다. 야, 다크다.
아, 아까? 다크?
야, 백준미 다크 나왔다.
어디, 어디, 어디.
중민티로 다크 나왔다.
야, 백준미 다크다. 야, 빼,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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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빼. 야, 이거 어떻게 이거? 야, 다크야, 다크. 야, 빨리 스캔, 스캔 뿌려, 스캔 뿌려. 야,
뿌린다. 하나, 둘, 셋.
안 뿌려 왜?
<laughs> 설치했어, 설치했어.
야, 빨리 뿌려. 야, 빨리 뿌려.
조금만, 조금만 기다려봐. 절정 머신이 다 해줄 거야.
야, 어떻게, 어떻게. 야, 다크 나왔어. 야, 다크 나왔어. 어떻게, 어떻게 한대, 어떻게 한대, 어떻게 한대 이거. 야, 다크 두 마리야. 오케이, 오케이, 오케이.
치사하다.
나이스.
잡아.
캐논 왜 이렇게 오래 걸려?
우리 스캔 있거든.
아니 오래가? 오래가 왜 이렇게?
좋아, 좋아, 좋아. 아, 오케이.
뭐야, barrack 왜 부러졌는데?
아니, 다크, 다크 막다가.
아.
기다려.
아니, barrack, 아니.
아니, 다, 다크 막다가 dragoon이 부쉈어. 동혁아, 너 움직이고 있니?
너무한다, 진짜.
야, 저 팀 싸운다.
아, 나는 뭔지 몰라.
야 우리 야 우리 이기겠다.
이겼다, 이겼다.
야, 저 팀.
아, 조심해, 조심해, 조심해! 뭐해, 뭐해.
나이스.
질, 아, zealot 관리 안 해?
나이스. 아싸. 야, 니네 스타 허접이지? 덤벼라.
아 이거 팀 챗 못해?
뭐.
진짜 되, 되지 않아?
안 돼.
팀치 안 돼. 이상하게 안 된다.
아, 뭐, 플레이어 보내기로 하고 하면 되지 않아?
모스부호로 얘기하자.
플레이어 보내기로?
안 돼, 안 돼.
임태경이 여기만, 여기만 관리해줘.
야, 너희도 그거, 너희도, 너희도 그 뭐지? 스캔 쓰려면 쓰고, 번호 등록해놔서. 스캔은 너희, 너희가 알아서 해야 되니까.
오케이, 오케이, 오케이.
얘 왜, 뭐야, 왜 여기로 보내? 아, 내가 보낸 거, 내가 보낸 건가?
동혁아, 이거 요즘 깔아라, 가서.
아이.
벌처 같은 거 견제 좀 가세요, 빨리 뛰어서.
무서워잉.
종민아.
말해주면 안 돼.
화이팅, 화이팅! 우리 팀 화이팅!
아, 여기는 팀 트레이스 안 돼.
뭐, 너나 열심히 해.
동혁아, 너가 두 개 잡아. 너가 이거, 이거까지 잡아. 오케이.
아, 근데 이거 테란하면 안 됐었다. 테란의 싸움이 좀 어려운데.
야, 우리 뭘로 보고.
어, 어, 온다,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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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온다! 개 무서워.
아, 대박. 첫 수확 걷었구요. 오지구요.
응, 아니야.
응, 아니야.
동혁아, 뭐해, 뭐해, 뭐해.
종민아, 포트 좀, 포트 좀 깔아.
나도 몰라.
이걸 동혁이 탓하냐.
일로, 일로 빼, 일로 빼. 야, 다크 또 온다, 다크 또 온다.
오케이, 오케이, 알았어, 알았어, 알았어.
빼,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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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빼. 여기서 놀아, 여기서 놀아.
다크오면 그거 써라, 그거.
나이스. 이거 컨트롤 해놓고.
못 써?
어, 쓸 수 있어.
종민아, 그거, 그거,
아니, 스캔, 스캔, 스캔 쓰면 되지. 스캔 달하면 돼.
어, 있어, 있어. 쓸 수 있어.
오케이, 오케이.
옵저버 나온대.
아, 나 바로, 어? 그거를,
옵저버 쓴대, 쟤네.
형이 한 개 해도 되는데.
만들어놓고 안, 만들어놓고 안 뽑아.
야, 이거.
아바타로.
아, 어, 하고 있었는데?
야, 여기도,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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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여기도 와가지고, 여기도, 여기도.
오케이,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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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오케이. 저그가 날 뻔하기도 했겠다.
야, 전민아.
어. 말로 해, 말로.
아니, 탱크 좀 앞에 깔고.
와자벼.
그거 형이 안 사서 그래. 돈 안 질러서 그래. 돈 지르면 게임이 달라져.
아니, 정말 여기도 막아야 된다, 여기, 여기. 탱크 좀 갖고 와갖고, 여기도.
오케이, 오케이, 오케이. 여기 갑니다. 아이 갑니다.
아니, 우리 드래곤밖에 안 뽑아? 드래곤밖에 몰라?
어? 아니, 그, 그건 아닌데.
아니, 종아, 저기 먼저 오잖아, 여기.
어? 뭐야?
아, 아니, 막으라니까, 빨리. 병력 다 좋은데 왜 못 막아, 이걸.
그렇지.
동혁아, 너가 vulture를 맡아라.
그렇지.
어, 야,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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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스캔 뿌려, 스캔 뿌려.
맞다.
오케이, 됐어, 됐어, 됐어. 나이스. 야, vulture 다 왔어, 여기.
이거 나왔어, 이거 나왔어!
아니, vulture 좀 흔들고 가서, vulture 섭, 섭 다 되는데.
야, 위에 가야 돼, 위에 가야 돼.
이거 뭐?
온다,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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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온다. 야, 위에, 위에, 위에. 위로 몰고 다 온다, 다 온다, 다 온다.
탱크 좀 막고, 뒤에.
뭐야. 상대로 잘 싸워, 이거.
아군이 공격받고 있습니다.
정민이가 지금 공격 지휘한 것 같은데?
아니야, 나, 난 그거야.
아닌데? 얘 생선 말하는데? 내가 주종하는데?
<laughs> 리얼.
야, 근데 이거 디스코드 나온 사람 재밌겠는데. 지금 뭐, 뭐 말을 하면, 셋이
나도 갈까?
그러니까 말을 할 수가 없어.
막으라 하면 셋, 셋이, 아니, 셋이,
나 진짜 아까부터 셔틀 뽑으라고 말하고 싶은데.
아니, 이 정도면 포커스를 해야지.
아니, 셋이 막자 하는데, 저기 셋이 먼저 온다, 그 말 듣고.
<clears throat>
지금, 지금 나와?
아, 또 내려와, 내려와야 돼, 내려와야 돼.
동민아, zealot 좀 많이 뽑아도 될 것 같아.
어. 어?
중앙 가자, 중앙 나가. 진출해, 진출해, 진출해! 하면, 진출하면 또, 진출하면, 진출하면 저기 먼저 진출한다, 이가.
진출, 진출. 진출, 진출.
싸먹으러 온다, 그러면.
진출, 진출, 진출.
그 말 하면 저기, 저기 싸먹으러 온다고. 탱크가 요거야, 탱크.
어딨어? 야, 옵저버 어디냐?
여기요, 여기요, 여기요.
옵저버, 옵저버 어딨어?
여기요.
옵저버 어딨어요?
야, 옵저버 있대, 옵저버.
여기요.
어딨어?
가져가. 가져가요. 여기, 여기.
어, 왔어, 왔어, 왔어.
맞지, 맞지, 맞지.
프리징했어, 괜찮아.
여기.
동혁아, 컨트롤해.
내가 재능을 찾은 것 같아.
자. 응?
내가 재능을 찾은 것 같아. 프로브를 잘 만져.
뭐, 뭐, 어떤 것? 오케이.
오케이.
윤태기 형이 자, 자원 담당, 자원부장이야.
오.
한 개 더 떴어, 한 개 더 떴어, 한 개 더 떴어.
나 햄버거 아니야.
저기 왜 이렇게 조용해? 저기 막 뭔가 새로운 방법으로 대화를 하고 있는 것 같은데? 토막 나왔어?
몰라. 그런가?
우리 소리를 껐을 수도 있어.
아닌데?
이거 써라, 이거, 이거 써라, 이거 써라, 이거 써라.
아닌데? 아닌데?
이거 써라, 이거.
말하고 있는데?
아.
친구들아, 이거 좀 써라.
뭐, 뭐 하나 봐, 뭐 하나 봐, 뭐 하나 봐, 뭐 하나 봐.
뭐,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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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뭐. 뭘 쓰란 거야?
내가 쓸게, 내가 쓸게, 그냥, 그냥 내가 쓸게.
가자!
<clears throat>
이거 아비터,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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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아비터.
빨리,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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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빨리.
가자!
아니, 아비터, 좀 막아라, 얘들아.
뭐야, 뭐야, 이거. 저거 뭐야, 저거 뭐야, 저거 뭐야.
에. 아니, 우리 팀 왜 병력 아무도 안 쓰고 있는데 뭐 하는데, 전부 다. 쉬고 있다, 전부 다.
쓰고 있어, 쓰고 있어, 쓰고 있어, 쓰고 있어. 막았어, 막았어. 적장의 몸을 배웠다!
아, 저거, 저것만 하지. 아, 아쉽다.
적장의 몸, 내 것이다.
이거 왜 안 데리고 가냐?
아군이 공격받고 있습니다.
아이씨, 못 오지. 못 올라오지. 어딜 감히.
좀 이거 어디 가는 거야?
여기 왔다, 여기 왔다, 여기 왔다. 세 시, 세 시, 세 시, 세 시. 세, 아, 여, 아홉 시. 앙, 아홉 디.
아이, 깝니다.
앙, 아홉 디.
아니, 이거 병력 같은 거 좀 써봐봐, 이거. 뭐, 뭐, 뭐 하는데, 얘들아.
<laughs>
아니, 병력이 논다, 이거 전부 다. 봐봐, 이거.
가자, 가자, 가자.
내가 한번 해볼게. 알았어, 알았어. 걱정하지 마. 동혁아, 너는, 어, 너는 작전 실행해라.
어? 뭔, 뭔 작전?
넌, 어, 그렇지, 그렇지. 그런 거해, 그런 거해, 그런 거해. 들어가, 들어가, 싸워. 포메이션 일사칠.
아, 내가 싸울게. 와, 씨. 너희가 생산해라.
가봉님, 저 잘하지 않았어요? 이거 먹었어요.
아니, 탱크들 뒤에 뭐, 우리 아까 막았잖아, 이거. 왜 아무것도 안 하고 쉬고 있냐고, 여기. 이제 방금 필요 없어, 방금 부수고.
애들이, 애들이 밥을 안 먹어서. 아, 좋아요. 이거 아주 좋아요. 동혁아, 넌 딴 데 가야지.
어? 난 몰라.
그냥 우리 굳이 이렇게 싸울 필요 없어.
나, 나 안 싸웠어.
아니 그게 아니라 싸우는 게 아니라
아.
굳이
와, 싸움 좋아.
좋아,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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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좋아.
테란전에서 dragoon을 할 필요가 없어.
테란전 왜 들어갈 필요 없어.
저 이거 대처가 안 돼 있잖아.
아니, 병력 좀 못 얻어봐. 병력 왜 한 부대로만 싸워, 계속. 이건.
여기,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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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여기. 새끼요.
아니, 그냥 때려가면 안 되지, 그거는. 탱크로 잡아야 탱크로.
얘들아, 여기 병력 여기 다 있거든?
일로 와.
개노바네.
일로 와.
그렇지, 그렇지. 잘하고 있다, 잘하고 있다.
오케이, 간다.
좋아!
방어해, 뒤에, 뒤에, 뒤에서 합친 거 방어해, 뒤에서 합친 거 방어해. 벌처 못 방해.
아, 놔두지,
야, 리콜, 리콜 한다, 리콜.
생산된 거 계속 갖고 와.
놔두지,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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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이거 왜 놔두지? 아, 그거, 씨.
뭔데?
와, 놓지.
어, 스캔 반응 좋았어, 스캔.
오케이! 나이스!
스캔 반응 좋았어.
아, 좋았어. 아, 굉장히 좋았어.
윤태경, 윤태경 이거 봐줘, 이거. 윤태경 이거 관리해줘.
야, 다 때려잡아!
이거만 해.
땅을 물고 와서 내가 다 잡아버리겠어. 니들.
야, 생산된 거 갖고 가, 생산된 거. 생산된 거 가져가, 생산된 거.
오케이, 오케이, 오케이! 가는 거야, 가는 거야. 좋아, 좋아, 좋아.
같이 와, 같이 와.
우리 거야, 우리 거야.
이거, 이거 같이 와, 같이 와. 뭐, 어디가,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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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어디가.
야, 어차피 적은 캐풀이야.
어디가.
막 때려, 막 때려. 컨트롤할 필요 없어.
어?
왜요?
졌는데? 아비터 좀 써, 이거 누가 안 써, 같이. 어차피 상대 패스 없어.
이거 빼야 돼, 빼야 돼, 빼야 돼.
야, 인구가 이백이 넘는데?
어, 어, 뭐야? 육백 주나? 설마?
그런가 보다. 여기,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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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여기 가자, 여기 가자, 여기 가자.
여기 가자, 여기 가자.
지도 보고, 지도 보고, 지도 보고, 여기 가자.
오케이, 오케이, 오케이.
병력 다, 온맵에 있는 지도 다, 다 끄집어내, 빨리.
오케이. 야, 여기 뭐 있다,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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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여기 뭐 있다. 저거밖에 병력이 없는 것 같아. 틀렸어, 다 틀렸어, 다 틀렸어. 오케이, 걸렸어. 너는 걸렸어, 너는 걸렸어.
야, 이거 말을 못하니까 뭘 할 수, 준비할 수가 없어.
안에 가서 박아, 안에 가서, 안에 가서 박아.
준비하는 건 늦었어. 어디서 준비를 해?
내가, 내가, 내가 뽑아야 돼. 왜 내가 하고.
아, 근데,
좋아, 야, 막아, 이거 막아. 야, 또 리콜 온다, 리콜 온다.
아니, 그냥 아까 전에 돈 많을 때 딱 하면서 캐리어 준비하면 되는데.
아, 그러면 설치해도 되지. 난 probe
좋아, 좋아, 좋아.
아니,
이게 생컨이
완벽해.
설치하려고 했는데
아니니까 다
완벽해, 완벽해.
네가 돈을 계속
없으니까.
야, 먹었어, 먹었어, 먹었어.
병력 뽑아가지고 내가 못 써, 돈.
적은 이제, 어, 혼돈 끝났어. 아무것도 못해. 어, 저거, 어, probe 자식들! 에, 맛있겠다! 야, 우리 점심 식사, 점심 식사.
이...
어, 와, 개꿀.
아, 셔틀 뽑고 싶은데 셔틀 뽑자고 얘기도 못하고.
아니, 아비터를 썼는데 아비터가 <laughs> 내가 내가 썼어.
아니, 아비터,
내가 나 혼자 썼어. 나 혼자.
정의 목, 내가 뱉다.
아비터 두 마리 같이 나가가지고 여기다 써야, 일로 돌아서 일로 써야지. 여기서 써봤자 포토 맞고, 죽- 아니, 캐논 맞고 죽는 건 똑같은데, 시즈 맞고.
야, 자신감,
아니, 그러니까 좀 쓰지. 나 아무도 안 썼어. mana가 나만 돌라서 지금 썼어.
자신감 붙었어, 지금.
그때 쓸 필요가 없었는데.
병력 다
가자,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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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가자.
병력이 다 안에서 대기 타는데.
가져가, 병력. 병력 다 가져가. 병력 가져가, 병력.
야, 다 가져가, 다 가져가, 내 거야.
생산이 다 가져가.
아, 이거, 이거, 우리, 우리, 아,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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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미안해.
이거 쥐진데? 맛 자원이 없는데 이제?
야, 다 가져가, 다 가져가, 다 가져가, 다 가져가. 야, 여기서 뭐 하는 거야, 병력, 여기서. 뭐야?
지지.
오!
야하!
야! <laughs>
아, 안 걸린다, 진짜. 무서웠겠다, 게임.
세개 생겼다. 야, 이게 다 내가 컨트롤 잘한 덕분 아니겠냐. 아.
아니, 병력을 열두 개 이상 갖고 같이 가는데.
저는 아직 포기하지 않았습니다.
<laughs> 이것이 바로 분대 전투. 하, 좋습니다. 아, 멋있습니다.
아이고, 아까부터 셔틀 뽑고 싶었는데 탱크 뚫으려고 말도 못하고.
야, 이거 진짜, 다음에 이거 스코어 나와서 하자, 진짜. 와, 말을 못 하겠네.
셔, 셔틀 뽑고 싶어서 옵저버 뽑으라고 말하고.
야, 근데 솔직히 이거 사 대 사로 하면 진짜 프로게이머 이상의 퀄리티 게임질 보장할 수 있다.
어, 진짜.
한 명 더 불러서 삼 대 사 할까?
뭘 살살해.
삼 대 사인데 씨.
아, 고생하셨어요.
그게 분업을 잘했다니까. 한 명은 탱크만, 한 명은 vulture만, 한 명은 뭐 견제만.
아, 그렇네. 아, 이게 근데, 와, 컨트롤 못하니까 힘드네.
<laughs> 캐리어 뽑고 싶었는데 계속 병력 뽑으니까 돈이 없어서 미네랄
아니, 병력으로 싸웠어야 되는데 내 아비터를 갔잖아, 테크를.
그래서 그 제일 잘, 그
아니, 근데 아비터로 가려면은 돈
아비터를 아무것도 안 써.
생산을,
아무것도 못해, 아비터로.
아니, 타이밍 나오면 나오면 쓰려고 있었는데.
내 마리가, 내 마리 놀고 있어, 다들. 내 마리 mana가 이백이 차는데, 씨.
아니, 누가 뽑았는데?
서로,
국민이가 뽑은 거예요?
생산 누가 했는데?
서로 우두머리는 답답해 미치고, <laughs> 나머지는 이거 어떻게 해야 돼? 이거 가야 돼? 아,
생산 누가 했는데?
와.
아니, 생산 나를 맡겼으면 테크는 내 걸 따라야지.
아니, 네 아비터를 안 쓴 게 아니라 적 병력이 앞으로 나오면은 빈집 처리하려고 대기를 하고 있었어. 근데 안에 시즈 탱크가 다 시즈 모드를 하고 있는데 들어가서 zealot도 안 들어왔잖아. <laughs> 그래서 zealot, zealot으로 시즈 탱크 잡아야 되는데
아니, 세, 세 시에 zealot, zealot 하면 되잖아, 세 시에.
아니,
자, 다음 갑시다.
야, 이거, 이거,
여기까지 하고.
쓰고
상대 터렛도 두
생산 이거.
싶은데 저기 없는 상태에서.
개밖에 없어서.